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갑진일주에게 병오년에는 오화 도화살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도화살의 기운은 자신의 행위와 별개로 관심과 주목도가 올라가는 기운이고, 그 관심과 주목도는 긍정과 부정을 모두 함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갑진일주에게 병오년의 오화 도화살의 기운은 상관이 되는 만큼 자신의 존재감이 강하게 외부로 드러나게 되고 본인 스스로도 자신의 재능과 끼를 펼쳐내 보이고자 하는 마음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강한 드러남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 인기가 올라가는 것이 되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고 쓸데없는 시비에 휘말리거나 사건 사고를 부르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차피 자신의 존재감이 커질 거라면 애초에 갑진일주 스스로 많은 사람들 앞에 주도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단지 본인의 모습을 외부적으로 노출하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굳이 본인을 노출하지 않더라도 각종 작품 활동이나 예체능적 끼와 재능, 말과 글이나 생산적 행위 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일부에서 부정적인 시기와 질투 또는 각종 공격이 따를 수도 있지만 또 그것을 방어할 만큼의 인기와 관심을 끌게 되면서 자신의 입지를 굳힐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자신을 향하는 부정적 기운들에 대해서도 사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좋고, 굳이 대응을 하고자 한다면 공적인 자리나 공적인 채널을 통해 당당하게 맞설 때 결과적으로 더 큰 긍정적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일지 진토는 화개살의 글자가 됩니다. 그리고 일간 갑목에게는 편재가 되기 때문에 갑진일주는 일주 자체의 백호살의 기운 작용과 더불어 자신이 원하는 바를 향해 여유로우면서도 진취적이고 저돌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병오년에 오화 도화살의 기운 작용과 더불어 화개살에 잠재된 기운을 깨우고 일을 해나가는 과정에서의 주목도를 높일 수 있으며, 이는 다시 결과의 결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갑진일주는 병오년에 관심 갖고 행하는 것들을 방만하게 펼쳐만 놓기보다 큰 생산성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갑진일주는 병오년에 양인살의 기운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양인살은 그 자체로 저돌적이고 고집스러우며 투쟁적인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적 작용을 한다면 확실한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면 과도하게 기운만 발산하고 벌어진 상황들에 대한 뒷수습으로 피곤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진일주에게 병오년의 기운은 일간의 기운을 빠르게 발산시키는 식상의 기운이 되기 때문에 그 흐름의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다면 겉의 화려함에 비해 실속이 없을 수 있고 필요없는 구설만 따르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에만 몰입하면서 빠르게 행동하는 것만을 추구하기 이전에 조금 느리더라도 일단 상황을 넓게 관조하면서 자신이 가고자 하는 방향과 그 주변을 한번 살피는 게 좋고 현실적 결과의 기준을 정하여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가 낭비되지 않고 불필요한 구설에 휩쓸리지도 않으면서 알차게 한 해의 결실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일지 진토를 기준으로 병오년의 오화는 재살이 되고 일지 진토는 화개살이 됩니다. 재살은 일명 수옥살로도 불리웁니다. 수옥살이라는 것은 갇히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부정적일 수도 있지만 자신이 갇히는 것이 아닌 무언가를 가두는 느낌이 된다면 크게 긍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재살은 십이운성론의 흐름에서 태에 비유되기도 하는 것처럼 지지의 기운 흐름에 있어 생명의 씨앗이 자리 잡은 상태가 됩니다. 다만 세상에 태어난 상태도 아니고 엄마 뱃속에서 신체가 자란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불안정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불안정하다는 것은 어느 쪽으로든 뻗어나갈 수 있는 큰 가능성을 함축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재살의 기운은 아직 발현이 안 된 기운인 만큼 긍정적 이끌림 속에서 기운이 드러날 수 있고 잠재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많은 가능성을 품고 어느 쪽으로든 흐를 수 있는 변동성이 있는 기운은 너무 강하고 억압적이고 성급하게 다루면 오히려 엇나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 오화 재살의 기운이 일간 갑목에게는 상관이 되기 때문에 강하게 자신의 재능을 펼침과 더불어 인정과 주목을 받게 되는 모양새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살의 부정성이 커지면 구설수에 묶여서 자신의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없게 되는 여지가 생깁니다. 하지만 갑진일주는 일지에 화개살의 기운이 있고 그 기운이 재성으로 작용하는 만큼 재살의 기운이 큰 화려함으로 빛나게 할 수는 없지만 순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정리될 수 있도록 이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진일주는 병오년에 본인 스스로도 제살의 기운에 묶이지 않도록 공동의 이득을 추구한다는 명분과 목표를 기준으로 하여 자신의 재능과 끼를 발산한다면 충분히 안정적이고 탄탄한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갑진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는 십이운성론의 흐름에서 일간 갑목을 기준으로 쇠의 흐름이 됩니다. 쇠는 제왕이라는 정점의 흐름을 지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권력에 대한 의지와 욕망은 남아있지만 한 다리 뒤로 빼고 장막 뒤로 물러선 상태이기 때문에 전면적으로 힘을 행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한 발짝 뒤로 물러났기 때문에 외부의 견제를 피하면서 안정적 실속을 챙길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여전히 힘이 남아있고 경험의 완숙미까지 더해진 상태입니다. 더불어 갑진일주에게 이 쇠의 기운은 편재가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결실의 기회가 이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는 단순히 운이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갑진일주가 현실적 결실을 향해 주변의 정보를 흡수하고 자신의 재능을 갈고 닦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실을 향해 나아감에 있어서도 쇠의 특성답게 경험의 완숙미를 가지고 여유있게 나아가게 됩니다. 다음 갑진일주는 병오년에 사의 흐름이 도래합니다. 사의 글자적 의미는 죽음이지만 실제 죽음이 아니고 죽음을 향해 가는 것처럼 기운이 집중적으로 몰입함을 뜻합니다. 그래서 사의 기운은 전문성과 장인정신을 상징하는 기운이 됩니다. 다만 몰입감이 빠르고 강하다는 것은 주변을 굳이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갑진일주는 병오년에 본인 의도와 상관없이 본인 발언에 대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진일주의 새의 기운이 병오년에 사의 기운을 맞이하는 것은 자신의 재능과 끼, 전문성 등을 더욱 도드라지게 발휘하고 그것을 통해 노련하게 결실로 이끌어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만 갑진일주 본인의 생각과 행동이 빠르게 앞서갈 수 있기 때문에 주변과 함께 일할 때에는 답답함이 생길 수 있기에 처음부터 본인 마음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전제로 일을 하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막힘이 생겼을 때 답답한 마음에 편법을 쓰려 할 수 있는데 너무 과하게 정도를 벗어나면 빠르게 답을 얻은 만큼 추후에 그에 대한 뒷수습으로 에너지를 허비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순리대로 일을 진행함이 필요합니다.